선생님이 한 것도 아닌데. <laughs> 오늘은 폐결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폐결절은 폐에 생기는 결절인데요. 이제 단어 자체가 한문이어서 쉽게 와닿지 않는 경우가 많으세요. 보통 폐결절이 확인되는 경우는 건강검진으로 엑스레이나 CT를 시행하고 거기서 이상소견이 발견돼서 오시는 경우가 가장 많으신데요. 환자분들께 설명을 드릴 때는 크기에 따라서 다양할 수 있지만 보통은 좁쌀 또는 쌀알 크기의 결절이 폐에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폐결절 같은 경우는 양성과 악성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양성 같은 경우는 흔히 염증성으로 생겼던 흔적이거나 아니면 현재 진행 중인 염증일 가능성이 있고요. 악성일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종양, 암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모든 결절을 구분을 할 때 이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요. 악성 종양이 아닐 경우에는 주기적인 추적 관찰만으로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지만 악성 종양이 조금이라도 의심이 될 경우에는 전신 폐촬영이라든지 아니면 조직검사 같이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폐결절이 어떤 환자분들한테 많이 생기는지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양성 폐결절 같은 경우는 일시적인 염증이나 예전에 있었던 염증의 흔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먼지나 담배 연기 등과 같은 유해가스 이런 먼지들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는 경우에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 이외에도 심한 폐렴이라든지 폐결핵과 같은 폐염증의 흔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들께 자세히 여쭤보면 직업적으로 먼지에 오랫동안 노출이 되어 있었거나 아니면 흡연을 오래 하셨다거나 아니면 어렸을 때 심하게 폐에 염증이 있었던 분들이 이제 성인이 됐을 때 검사를 하면 흔적으로 남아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기적으로 추적 관찰만 하고 이후에 크기나 모양의 변화가 없을 경우에는 건강검진으로 엑스레이 추적 관찰하시기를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 말씀드린 것처럼 악성 종양일 경우에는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폐에 있는 결절 같은 경우는 위치에 따라서 조직검사나 아니면 전신 폐촬영이나 이런 검사들이 추가될 수 있는데 방법이 다양할 수 있고요.
폐 안쪽에 있는 병변 같은 경우는 기관지 내시경을 통해서 조직 검사를 하는 방법도 있고, 폐 바깥쪽에 있는 병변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서 바늘로 찔러서 진행하는 침습적인 그런 바늘로 찌르는 검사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병변의 위치라든지 다른 구조물, 혈관 등과의 관계를 비교해 봐야 되기 때문에 필요하다면은 조영제를 사용한 CT나 전신 폐촬영, 그리고 이외의 병기 진단을 위한 추가적인 검사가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